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광화문 광장입니다. 월성원전 나아리 주민 이주를 촉구하는 수요 1인 시위를 전개했습니다. 오늘로서 53주차가 됩니다. 지난주까지 광화문 청와대 앞에서 나아리 주민 이주 대책을 촉구하는 1인 시위를 1년 동안 전개했습니다. 오늘부터 다시 2년차가 되겠습니다. 53주차 월성원전 나아리 주민 이주 대책을 촉구하는 1인 시위를 전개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나아리 주민들이 이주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월성원전 나아리 주민들은 지난 40년 동안 방사능에 피폭되어 왔습니다. 그들은 암을 비롯한 중대 질병을 앓게 되었고 지금 한 가정에서 방사능 측정을 해본 결과 할아버지나 아버지보다 더 어린 손주가 더 방사능 피폭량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정부와 한수원, 산자부는 기준치 이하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작은 주먹이라도 계속 맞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가랑비에 속옷 젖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무리 약한 비라도 계속 맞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그 기준치라고 하는 것은 일방적인 정부의 주장일 뿐입니다. 누가 어떻게 그런 위험한 방사능에 대한 기준치를 일방적으로 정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사람에 따라서, 건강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피해를 본 주민들이 명백하게 방사능 피해로 인한 증거입니다. 그들 증거를 무시하고 누가 어떻게 방사능이 안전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요구합니다. 경주에는 중저준위 방폐장이 건립되어 있습니다. 지하에 묻었다고 하지만 지하수가 누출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위험합니다. 그런데 이제 정부는 맥스트라고 하는 고준위 사용 핵연료 핵폐기장을 경주에 건설하려 하고 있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막아내야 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탈원전 정책을 얘기하고 있지만, 그리고 모든 우파 언론들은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탈원전은 아닙니다. 고리 1호기와 월성 1호기가 폐쇄된다고 하더라도 새롭게 건설되는 핵발전소는 그보다 훨씬 용량이 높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기 위해서 또 사용후 핵연료 100만 년을 안전하게 보관해야 하는 이런 위험성을 계속적으로 축적해 나갈 수는 없습니다. 1주년 1인 시위 기자회견에서 청와대 앞에 온 나아리 주민은 얘기했습니다.
원전이 안전하다, 사용 후 핵연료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다라고 정부가 주장한다면 청와대 뒤산 인왕산에 사용 후 핵연료를 묻어서 보관하라고 얘기했습니다. 물론 청와대 뒤산은 백악산이긴 합니다만 바로 청와대 오른편에 인왕산이 있습니다. 정말 안전하다면 청와대에 묻어야 할 것이고, 국회의원들이 정말 안전하다면 국회의사당 앞마당에 묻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절절하게 나리 주민들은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건강상의 문제는 물론이고 경제적인 문제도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들은 재산을 처분할 수가 없습니다. 경제 활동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하루속히 문재인 정부는 탈원전 공약대로 실천해야 합니다. 그 이전에 당장 나리 주민들 이주를 시켜야 합니다. 왜 전기는 서울에서 쓰고 도시에서 쓰고 공장에서 쓰는데 그 지역 주민들이 고통을 당해야 합니까? 만약 그 고통을 당하고 있다면 나머지 국민들이 그 고통을 분담해야 합니다. 그것이 당장 나리 주민들이 주장하는 이주대책 촉구입니다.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나리 주민들 이주대책 즉각 시행하라. 우리는 계속 매주 수요일 광화문에서 1인 시위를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